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도전과제는 여러분들의 게임 플레이 욕구를 자극하기도 하고 과제를 클리어하기 위한 새로운 플레이를 유도하기도 하는 굉장히 재미있는 장치인데요. 도전이고 과제이기 때문에 난이도 있는 애들이 많기는 하지만 몇몇 도전과제들의 경우에는 그 이상으로 어려워서 대부분 플레이어들이 손도 못 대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유저들을 미치게 한 최고 난이도의 도전과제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모탈 컴뱃에 존재하는 전설적인 도전과제 My Kung Fu is Stronger를 아시나요? 내 쿵푸가 너보다 세다는 굉장히 단순하고 장난스러운 이름이지만 이 도전과제는 전투의 신을 위한 미친 조건의 과제입니다. 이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한 캐릭터를 24시간 이상 플레이하고 100판 이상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특수한 조건에서 잔혹하게 적을 끝장내는 기술인 fatality를 100번 성공하고 150번의 엑스레이 공격을 성공한 뒤에 1만 파인트의 피를 흘리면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데요. 한 명의 캐릭터가 말이죠. 여러분이 도전과제를 완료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을 게임에 있는 모든 캐릭터로 만족을 해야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순히 계산해도 일단 첫 번째 조건이 한 캐릭터로 24시간 플레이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로 이 조건만 만족하는데 최소 열흘 이상은 필수적으로 걸린다는 말인데요. 워낙 난이도가 있는 도전과제이기 때문에 해당 도전과제는 따로 공략집도 있고 일부 유저들은 그냥 프로그램으로 달성을 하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1%에 훨씬 못 미치는 클리어율을 보여줘 다시금 미친 난이도라는 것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엘더스크롤 온라인에서 가장 어려운 도전과제 중 하나라고 단언해도 될 만큼 무식한 난이도를 자랑하는 Emperor는 앞서 소개한 쿵푸 팬더보다도 더 낮은 클리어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도전과제 이름처럼 본인이 황제가 되어야 합니다. 아니, 황제가 된다니 꽤나 흥미로운 내용이지만 실제로 이를 달성하는 것은 현실에서 황제가 되는 것만큼 힘든 여정인데요. 우선 황제라는 자리는 엘더스크롤 온라인에서 유저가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로 모든 PVP 유저가 꿈꾸는 자리라고 합니다. 이는 물론 황제라는 타이틀에서 오는 간지 폭발도 있지만 그 외에도 황제만이 사용 가능한 여러가지 스킬들이나 혜택이 있어서 게임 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황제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여러분의 세력이 임페리얼 시티 일대를 점령하고 전쟁에서 미친 듯한 활약을 펼쳐서 그 세력 안에서도 본인이 가장 높은 랭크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가지 세력 중에서 여러분의 세력이 점령을 했다는 말은 곧 여러분의 세력이 사실상 가장 강한 축에 속한다는 말인데 여기 안에서도 자신이 가장 높은 랭크에 있어야 한다는 말은 얼마나 그 난이도가 높은지 감도 안 잡힐 것 같은데요. 그것도 온갖 고인물들이 무장한 온라인 RPG 게임에서 말이죠.
그래도 나름대로 도전과제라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공략이 있기는 한데요. 전쟁에서 빠르게 점수를 얻어 랭크를 올리기 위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팀원들을 힐하는 등 특화된 방식이 소개되어 있기는 하지만 당연히 다른 팀원들도 이런 식의 공략을 보고 시도할 것이기에 일단 정상을 차지하려면 하루 종일 이 짓을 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팀원들이 그 자리를 그나마 덜 노리기를 기도하는 약간의 운 역시 필요한 도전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난이도의 도전과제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달성만 하면 주변의 자랑은 엄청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EA에서 배급한 리듬게임 시리즈 락밴드 그 2편에는 아주 간단한 조건이지만 아주 낮은 클리어율을 가지고 있는 숨겨진 도전과제가 있습니다. The Bladder of Steel Award, 철의 방광이라는 특이한 이름을 가진 이 도전과제는 Endless Setlist 2라는 곡을 한 번에 완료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No miss나 이런 어려운 조건도 아니고 그냥 실패만 안 하면 되는 겁니다. 별로 안 어렵죠. 그런데 이 도전과제가 그렇게나 낮은 성공률을 가지게 된 이유는 바로 그 곡의 길이 때문이었는데요. 이 곡은 길이만 해도 6시간 반 가까이 되는 미친 길이를 가지고 있었고 도전과제 조건이 중간에 멈추지 않고 한 번에 완료하는 것이라 클리어를 위해 6시간 반 동안 논스톱으로 게임을 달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기 때문에 철의 방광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던 것인데요. 이 녀석을 클리어하기 위해서 태그팀을 이뤄 친구와 컨트롤러를 교환해가며 휴식을 취한다거나 식이요법으로 최대한 화장실 문제를 줄이려고 하고 혹은 무선 컨트롤러를 이용해 화장실에 가면서 동시에 게임을 하는 등 클리어한 유저들은 정말 여러 방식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금만 정신을 놓으면 실패하는 게 리듬 게임이라서 진짜 철의 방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긴 시간 집중해야 하는 이 도전 과제를 끝까지 클리어하는 것은 엄청 힘들었을 것 같네요. 던전스 오브 드레드모어에는 Sewer Brew라는 이름의 도전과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녀석은 도전과제의 이름은 밝혀졌지만 조건이 기재되어 있지 않아서 처음에는 여러 유저들이 숨겨진 조건을 찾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그리고 이후 밝혀지게 된 도전과제의 조건은 놀랍게도 애초에 게임 속에 있지가 않았습니다. 해당 도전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현실에서 직접 게임 개발자를 만나서 같이 술을 마셔야지 해금이 된다고 한 것인데요. 실제로 몇몇 유저들의 경우에는 개발자를 만나서 술을 함께 마셨고 이때 코드를 받아서 도전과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발상의 도전과제였지만 또 그만큼 유저들 사이에서 말이 많기도 했는데요. 왜냐하면 내용은 신박하기는 하지만 도전과제를 중요시하는 유저의 경우에는 사실상 전세계 극소수의 유저를 제외하면 아예 클리어가 불가능한 상태니 화가 났던 것입니다. 도전과제를 깨면 개발자와 술 한잔하기 이런 거는 생각해봤는데 역으로 개발자와 술 한잔 해야지 도전과제를 깨는 이런 아이디어는 참 신기하긴 하네요.
기어스 오브 워 시리즈에는 상징적으로 계승되는 도전과제가 있는데요. 시리어슬리가 그 주인공으로 예를 들어 기어스 오브 워 1편에서는 이 도전과제가 그냥 시리어슬리였고 3편에서는 시리어슬리 3.0, 4편에서는 시리어슬리 4.0, 그리고 5편에서는 5.0 이런 식으로 꾸준히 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하나같이 토 나오는 난이도를 가진 업적들이었는데요. 5.0의 경우에는 우선 모든 캠페인을 Insane 난이도에서 클리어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난이도에서 호드 모드와 탈출 모드의 총 11개 맵을 모두 완료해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 최고 난이도에서 싱글과 멀티플레이 컨텐츠를 다 클리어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호드 모드와 탈출 모드의 모든 캐릭터들의 레벨도 15까지 다 키우고 플레이어 레벨 100까지 도달한 뒤에 다시 1로 돌아가는 일종의 환생 느낌 나는 짓을 총 20번 반복해야 합니다. 이미 난이도에 어이가 없겠지만 아직 더 있는데요. 멀티플레이어에서 조건을 만족할 때마다 등급이 올라가는 투어 오브 듀티에서 최고 등급인 제너럴까지 올라가야 비로소 모든 조건이 충족됩니다. 참고로 조금 전에 말한 투어의 경우에는 일정 기간마다 초기화돼서 절대 게임을 그냥 하다 보면 달성되는 녀석은 아닌데요. 실력과 엄청난 노력 두 개가 다 있어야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위의 조건 하나하나 따로 도전과제를 만들어도 어지간한 난이도를 자랑할 것 같은데 이걸 합친 것은 조금 선을 넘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5.0 이전의 도전과제 시리즈들 역시 이와 마찬가지로 선 넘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서 기어스 시리즈뿐만 아니라 전체 게임들과 비교해서도 손에 꼽는 난이도의 도전과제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도전과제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몸이 아닌 정신이 고생하는 경우는 겪어보셨나요? 아웃라스트 2의 도전과제 메시아가 바로 이런 경우가 아닐까 싶은데요. 메시아의 해금 조건은 두 가지 매우 간단한 조건입니다. 우선 최고 난이도로 게임을 클리어하면 되고, 그리고 카메라의 배터리를 안 갈면 되는데요. 아웃라스트 시리즈를 플레이해보시면 카메라가 어두운 곳에서 시야를 제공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다니는 공포게임 속 손전등처럼 그나마 한 줄기의 빛 역할을 해주는데요. 그런데 배터리를 못 바꾼다는 말은 보이지도 않는 어둠 속에서 사실상 카메라도 못 보고 그냥 지나다녀야 한다는 말입니다. 어디에서 뭐가 튀어나올지 아예 몰라서 말만 들어도 무서워 죽겠는데요. 그리고 게임 난이도적인 면에서 보면 최고 난이도의 경우에는 적이 빨라지는 데다가 게임 내에는 체크포인트와 저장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사실상 어두컴컴한 게임에서 눈을 감은 채 최고 난이도 게임을 한 번에 클리어해야 하는 리신도 울고 갈 게임 플레이를 선보여야 한다는 말이죠. 그런데 한 가지 충격적인 것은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대체 누가 깨라고 만든 거지 생각했는데 최고 난이도의 배터리 미사용이라는 이 조건으로 speedrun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아, 진짜 세상에는 무서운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랜만에 도전과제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한 도전과제들은 하나같이 심적으로도 몸적으로도 상당히 고생길이 훤한 애들만 모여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도전과제를 그냥 재미요소 정도로 보지만 도전과제 클리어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도전과제가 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게임을 사는 것도 꺼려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본인이 받거나 클리어했던 가장 어려운 도전과제는 무엇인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